자, 그럼 여섯 번째, 자, who but a child. 이때 but은 except의 의미죠. 뭔가 제외하고. 아이를 제외하고, 자, 누가 자, would be happy. 자, 기뻐할 수 있겠는가? 수사 의문이죠. 그래서 너무나 당연한 내용을 자, 이처럼 의문으로 해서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Because 왜냐하면 a calendar date reminds him, 자, that another year of his or her life has gone. 자, 왜냐하면 자, calendar date, 달력의 날짜는 remind him that이죠. 그에게 that 이하의 사실을 상기시켜준다. 자, 뭘 상기시켜주냐면, 자, another year of his or her life. 그 다음은 그의 삶에 자, 또 다른 해죠. 또 다른 해가 이미 지나가버렸다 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기 때문에 아이를 제외하고 어느 누가 기뻐하겠는가. 그런 표현입니다. 이게 another 의미는 또 다른 그 해죠. 따라서 different의 의미입니다. The other 같은 경우는 이미 한정되어 있는 거니까 이미 한정되어 있는 경우는 아니죠. 그럼 네 번째, another의 의미입니다. Another는 제일 첫 번째, a different thing, 서로 다른 것이죠. 혹은 a different person에서 서로 다른 사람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one more 해서 한 개 더. 그다음 세 번째, one another 해서 한 사람은 어떻고 또 다른 사람은 어떻다. 그다음 네 번째, one thing A, another B 해서 A와 B는 별개의 것이다. 그런 표현입니다. 이건 하나의 숙어죠. 1번, in our experiment, 자, 우리 그 실험에서 one group of children watched violent cartoons. 자, 아이들 그 한 그룹은 폭력적인 그런 만화를 보았습니다. While, 반면에 자, another group watched non-violent cartoons. 자, 또 다른 그룹은 비폭력적인 만화를 보았습니다. 자, for the same amount of time. 자, 똑같은 시간에. 자, 여기서 one another의 표현이죠. 한 그룹은 또 다른 그룹은 어떻다. 이렇게 했을 때, 자, one another를 씁니다. other는 이처럼 독립적으로 사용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저 2번. It is one thing to own a library, but it is another to use it wisely. 자, one thing, another 표현이죠. A와 B는 별개의 것이다. 그래서 서재를 소유하는 것과 그 다음에 그 서재를 현명하게 활용하는 것은 별개의 것이다 라는 표현이고, 3번은 자, all the members of the family, 그 가족의 모든 구성원들은 were devoted to one another. 서로 그 헌신한다. 그런 표현입니다. Be devoted to 해서 어디 어디 헌신하다는 뜻이죠. 자, one another는 셋 이상을 의미할 때, each other는 둘을 의미할 때죠. 그래서 서로. 그래서 4번, 자, one another이 답입니다. 4번, the company has four offices. 그래서 그 회사는 자, 4개의 사무실이 있는데요. 자, one is in Seoul. 자, 한 곳은 서울에 있고, another, 자, in 수원. 또 다른 곳은 수원에 있고, 자, another in 안양. 또 다른 곳은 안양에 있고, the other, 나머지 것은 자, in 인천, 인천에 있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따라서 the other이라고 자, 나머지 것은 한정이 되니까 적어서 the가 붙는 거죠.
자, 그러면 자, 기출 모의고사를 하겠습니다. 자, 1번. 자, 다음 어법상 올바른 것은 assertive behavior involves standing up for your rights. Assertive behavior를 하게 되면 아주 그 단호한 태도죠. 단호한 태도는 involves ing, 반드시 무엇을 수반한다는 뜻입니다. Standing up 하면 무엇을 옹호하다. 자, for your rights. 아주 단호한 태도는 자, 여러분의 권리를 반드시 그 옹호합니다 라는 표현이겠죠. 근데 그리고 to express your thoughts and feelings. 자, 여러분들의 그 생각과 그리고 저 느낌을 반드시 표현합니다. 그런 내용이죠. 어떤 방식으로? 자, in a direct, appropriate way. 아주 직접적이고, 자, 그리고 아주 적절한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됩니다. 자, 1번은 무조건 틀렸죠. 자, 왜 틀렸냐면 involve라고 하는 동사, 따라서 assertive behavior involves까지가 공통입니다. parallel이죠. 병렬 법칙이죠. 자, 그러면 involves의 목적으로서 자, 동명사가 왔죠. 따라서 standing up. 자, 두 번째 동명사는 expressing이 돼야 되겠죠. 따라서 to express를 동명사로 바꿔야 됩니다. 병치구죠. 자, 그런데 저 아주 직접적이고 아주 적절한 방식으로 자, 여러분들의 그 사고와 자, 그리고 느낌을 반드시 표현합니다라는 표현이죠. 자, 그런데 어떤 방식이냐면 that 이하 나오죠. 자, does not violate the rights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방식으로. 따라서 아주 assertive behavior는 다른 사람의 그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방향으로 자신의 어떤 느낌이나 어떤 사고, 생각 따위를 표현합니다. 자, people who exhibit assertive behavior. 따라서 who부터 behavior까지 괄호를 묶어버리면 자, 아주 단호한 태도를 보여주는 자, 그런 사람들은 그래야 되겠죠. 그런 사람들은 are able to handle. 자, 뭔가 처리하다, 다루다는 뜻이죠. 처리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Conflict situations with ease and assurance. 자, with ease 하게 되면 아주 쉽게, 그리고 assurance 하게 되면 아주 단호하게 그런 뜻이죠. 혹은 아주 자신감 있게. 그럼 자신감 있게 갈등 그 상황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 2번도 무조건 틀렸죠. 왜? 자, with 플러스 추상명사는 부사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with ease, 형용사형은 틀렸습니다. 그러면 ease를 ease라고 하는 추상명사로 바꿔야 되겠죠. 바꾸면 easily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뒤에 assurance가 나오죠. with assurance 이렇게 걸리니까 자, 이것도 자, assuredly 해서 아주 자신감 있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확실하게. While 뭐뭐 하면서 라는 표현이죠. While maintaining a good interpersonal relations. Interpersonal 하면 사람 간에, 상호 간에 그런 뜻이죠. Relations는 관계니까 대인관계죠. 따라서 아주 그 원만한, 아주 좋은 대인관계를 유지해가면서 아주 쉽고 아주 자신감 있게 갈등 상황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In contrast, 정반면에 이 말이죠. Aggressive behavior. Aggressive 하게 되면 아주 호전적인, 아주 공격적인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공격적인 행동은 involves expressing your thoughts and feelings. 반드시 여러분의 생각과 어떤 감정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defending your rights, 여러분의 권리를 옹호합니다. Defend 하면 무엇을 보호하다, 옹호하다, 변론하다 그런 뜻이죠. 어떤 방식으로? 자, in a way that openly violates the rights, 자, of the others. 다른 사람들의 자, 권리를 공공연히 자, 침해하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의 자, 권리를 옹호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3번도 무조건 틀렸죠. 여기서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침해하는 그 대상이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불특정합니다. 정해져 있지 않죠. 자, 바로 중간에 the를 없애야 합니다. 자, 3번에 자, others로 바꿔야 되겠죠. 자, those exhibiting aggressive behavior. 공격적인 그 태도를 보이는 자, 그런 사람들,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exhibiting에서 behavior까지 가로를 묶어버리고 those를 꾸며줍니다. 이때 exhibiting은 현재 분사죠. 자, 그런 사람들은 seem to believe that. 자, that 이하의 사실을 믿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표현이죠. 무엇을? The rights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권리들이 자, must be subservient to their. 자, 자기 자신의 소속으로 자, 종속되어 져야만 한다라고 자, 믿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be subservient 하게 되면 자, 어디에 종속되다, 귀속되다 그런 뜻이죠. 4번은 무조건 틀렸죠. 왜? Their는 독립해서 사용할 수 없죠. Their는 소유격이기 때문에 저 뒤에 명사와 함께 사용되든지 혹은 theirs 해서 소유 대명사를 쓰게 되면 독립해서 사용될 수 있죠. 따라서 4번은 theirs로 바꿔야 되겠죠. Theirs, 이걸 풀었으면 their right가 되겠죠. 자, 그들의 권리입니다. 자, 그들의 권리에 자, 종속되어져야만 한다라고 믿는 것처럼 보입니다. Thus, 따라서 자, they have a difficult time maintaining. 자, have a hard time ing, have a difficult time ing에서 자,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는 표현이겠죠.
자, 따라서 그들은 자, maintaining, 자, 유지하는데 몹시 어려움을 겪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무엇을? 자, good interpersonal relations. 자, 따라서 아주 훌륭한 대인관계를 자, 유지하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They are likely to interrupt. Interrupt 하려면 방해하다, 간섭하다, 누가 말하는데 중간에 끼다, 그런 표현입니다. Likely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Interrupt. 자, 그들은 말을 하는데 중간에 막 끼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talk fast, 매우 빨리 이야기를 하고 and ignore others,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maintain control 해서 자, 지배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 따라서 5번, 자, have a hard time ing, have a difficult time ing 해서 뭐뭐 하는 게 어려움이 겪다. 5번은 정답이죠. 자, 전체적인 내용, 자, 결국에는 저 대조법이죠. 따라서 assertive behavior, 단호한 그 행동과, 그 다음에 aggressive behavior, 아주 공격적인 행동과는 대조법을 이용해서 대조를 시켜놨습니다. 자, 그러면 저 타이틀, assertive behavior, 단호한 태도 대 aggressive behavior, 아주 공격적인 태도, 두 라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 미국식 발음. 자, 이거 프 발음이네요. 자, 윗니로 아랫입술을 지그시 깨물고 발음을 세게 내보는 소리입니다. Feeling, coffee, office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저 프가 제일 끝에 올 때, 자, 프로 발음이 안 됩니다. 입술 모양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off, scarf, belief 이런 식으로 자, 입술 모양만 만들어주고 음과 모음 어를 넣으면 안 됩니다. 자, 그동안 쌤하고 많은 공부를 했죠. 자, 따라서 지금까지 AAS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AAS는 자, 선생님이 아주 고심하고 고심해서 자, 골라낸 문제들입니다. 따라서 저 수능 기출이나 혹은 저 모의고사 기출 문제를 보고 가장 그 출제 빈도가 저 높은 부분만을 뽑아서 선생님이 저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한 겁니다. 따라서 저 수능 시험 막바지에 자, 시간이 없거나 뭐 할 때, 자, 그때 AAS를 정리를 해둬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면 나름대로 자, 굉장히 그 효과적인 공부방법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한 번쯤 내가 그동안 무엇을 공부했는지 또 얼마만큼 공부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볼 때입니다. 자, 그동안 정리했던 것 중에서 뭔가 좀 누락되고 또 다시 첨삭해야 될 내용들, 그런 것들이 있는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십시오. 자, 그리고 늘 항상 희망을 잃지 않고 늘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